여러분, 혹시 카톡 할 때 하트, 좋아요, 체크 같은 공감 표시 기능 자주 사용하세요? 별도의 답장 메시지 대신 아이콘으로 간편하게 반응을 남길 수 있는 이 공감 기능, 우리 일사에프 팀원들도 단톡방에서 많이 쓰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이 공감 표시를 두고 누리꾼들 사이에서 설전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상사 카톡에 하트 다는 신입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글쓴이는 팀 막내가 얼마 전 카카오톡 한 걸 보게 됐는데 보통 보고받으면 네 고생하셨어요 라고 끝내는데 막내는 이런 메시지에다 하트를 달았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평소에 엠지세대라고 하는 거 꼰대들이 우리를 비꼬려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 머리 빈 애들 많더라 라며 막내 직원을 비난했어요. 해당 글은 현재까지 조회수 팔만 회를 기록했고요. 천백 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화제가 됐는데요. 누리꾼들의 반응은 크게 엇갈렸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공감 표시라는 다른 형태로 의미를 전달한 것 같은데 글쓴이가 고정관념이 있는 것 같다, 꼰대 같다, 뭐가 잘못된 건지 이해할 수 없다 등의 반응을 보였고요. 또 다른 누리꾼들은 보통 상급자 말을 마지막으로 끝내진 않는다, 대답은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트만 다는 거 예의 문제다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업무 중 에어팟 논쟁에 이어 새로 등장한 카톡 하트 논쟁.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커피 배달시킬 때 이런 메뉴 천 원이면 같이 주문할 거야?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된 글 제목입니다. 해당 글에는 배달 플랫폼에 올라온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에서 선보인 커피 메뉴 사진이 있는데요. 메뉴 이름은 기사님을 위한 아메리카노로 가격은 천 원입니다. 설명란에는 고생하시는 기사님들을 위해 저희와 고객님이 천 원씩 부담해 기사님께 드리는 아메리카노라고 적혀 있어요. 해당 프랜차이즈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 이천 원인데요. 글을 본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최소 비용 맞추는 용도로 사용하면 하겠다, 사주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등의 긍정적인 시선이 있는가 하면 배달비 삼, 사천 원씩 내고 있는데 굳이? 기사들이 내 월급보다 많이 벌던데 진짜 주는지 안 주는지 어떻게 하냐 등의 부정적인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음식 배달원의 규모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 두 배가량 늘었는데요. 반대로 음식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는 점차 줄고 있어요. 원인으로는 지속된 경기 불황과 배달료 부담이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 대에서 육십 대 이천 명을 대상으로 벌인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이만 원어치 음식을 주문할 때 적정 배달료 응답 분포는 천 원에서 이천 원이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다음으로는 이천 원에서 삼천 원 미만 영 원, 삼천 원에서 사천 원 미만 사천 원 이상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